하루 한 권 우리 책 소개 에, 이제 서른여섯 번째인가요? 서른여섯 번째죠? 서른여섯 번째가 아니고 이제 에, 서른여섯 권이 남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최애실 장편 소설 방학, 방학이라는 책하고요. 그 다음에 아주 유명한 책이죠. 이천일 년도에 나온 괭이부리말 아이들. 네. 그리고 어, 조나단 어, 리빙스턴 시걸이라고 하는 음, 이제 갈매기를 의인화해서 만든 어, 철학적이기도 하고 어, 또 자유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정체성에 대한 얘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갈매기의 꿈, 이렇게 세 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학은 이 최설이라는 분이 자기 경험이 아닌가, 아주 리얼리티하고 구체적이죠. 어, 이제 책 그 문구를 한번 같이 나눠보면, 오늘 방학이 끝났다. 하지만 나는 학교에 가지 않았다. 대신 아빠가 사는 병원에 왔다. 아빠가 보고 싶어서 온 것이 아니다. 나는 아빠와 같은 병에 걸렸고 단지 그 이유로 온 것이다. <clears throat> 악성 그 폐렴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심각한 모양입니다. 어, 우리 그 공부방을 지키는 강아지가 있는데 많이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어, 강아지는 뛰어다녀야 되니까요. 아빠가 내게 소개해준 친구들은 모두 남자였는데 하나는 우리나라 사람이었고 둘은 다른 나라 사람이었다. 하지만 같은 점도 있었다. 김유정 씨와 프란츠 카프카 씨, 그리고 안톤 체홉 씨의 책은 모두 엄마의 책장에 꽂혀 있는 것들이었다. 즉 아빠에겐 좀 미안하지만 우리는 이미 잘 아는 사이였다. 이들이 전부 다 어, 폐렴으로 돌아가신 분들이라고 합니다. 어, 착한 사람들이네. 하긴 건강하면 착해지기도 쉽지. 백구십오 페이지에 나오는 문구인데 굉장히 이 문구에 저는 공감이 갔습니다. 사람이 자기 몸이 아프면 여유가 없죠. 풍성해지지도 않죠. 어, 그래서 착하면, 어, 건강하면 착해지기 쉽지라고 하는 이 환자들의 에, 자기 이, 그 고뇌, 에, 이것이 공감이 됐습니다. 우리 어른들도 결국 나이 먹은 소년 소녀일 뿐이니까. 이백이십삼 페이지인데 뭐 그런 얘기 같아요. 음, 결국 어른이다 하더라도 어, 어떤 공동체나 어떤 상황에서 자기 이기심을 어, 드러낼 수밖에 없다라는 어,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소설 방학은 오히려 반성장 소설이라고 부르는 게 맞을 것도 같다. 김건수는 성장하지 않는다. 다만 이 주인공 어린 소년이죠. 중학생. 다만 살아남기 위해서라면 사랑하던 사람이 놓인 최악의 곤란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지 말자라는 다짐을 하는 편이 나은 게 세상 살이라는 걸 여러 번 확인할 뿐이다. 예, 김형중 평, 평론가의 예, 추천입니다. 건강하면 착해지는 건 쉬운 법이야. 세상이 밝게만 보이니까. 하지만 몸이 아프면 어떤지 알아? 긴 방학이 계속되는 거야. 끝없는 답답함은 미쳐버리게 된다고 뒤에 표지에 있는 어, 얘기인데, 음, 학생이 방학하면 집으로 가야 되는데 방학하면서 병원으로 가게 되고 그 방학은 끝나지 않는 그런 어, 아픔, <clears throat> 아픔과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서평 및 줄거리 좀 읽어보겠습니다. 최설의 장편 소설 자전적 이야기가 주는 사실주의에서 느끼는 감동은 그 어떤 창작보다 위대하다. 건수라고 하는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의 악성 결핵을 앓으면서 결핵병동에서 겪는 사람들의 희로애락이 실제로 와 닿는다. 그리고 결핵이라는 병이 지금도 왕성하게 사람들의 몸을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에 가끔 가다가 하는 기침조차도 예사롭게 느껴지지 않았다. 주인공 건수는 강희를 사랑하고 사랑 때문에 결핵에 좋은 신약이 예, 신약에 자신이 나아지는 것을 보고 불법적으로 나누게 된다. 그러니까 이제 알이 있는데 그걸 잘라서 나눠 버립니다. 원래 자르면 안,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리고 그것이 발각되었을 때 느끼는 음, 절망적 감정과 그래도 생존에 대한 본능이 내적 갈등을 통해 읽는 이로 하여금 감정이입을 하게 된다. 결핵 환자가 되어 그들의 삶과 동화된 상태에서 신약을 복용하고 나아지는 과정에 함께 미소 짓는 희망의 여운이 책 속에 그대로 남아있다. 작가의 경험을 함께 나눠줘 감사하다. 가슴 깊이 올라오는 글, 건강해야 착해진다. 다들 건강해지자. 몸이든 마음이든 영혼이든. 네, 이렇게 채설의 방학은 끝냈고요. 괭이부리말 아이들 처음에 나왔을 때 읽었는데 또 두 번째 읽으니까 또 다른 어, 감상, 감정이 좀 있습니다. 우리 막내 아들 읽으라고 가져왔는데 아직도 안 읽은 것 같아요. 네. 좀 나눠보겠습니다.
어, 괭이부리말은 인천에서도 가장 오래된 빈민 지역이다. 지금 괭이부리말이 있는 자리는 원래 땅보다 갯벌이 더 많은 바닷가였다. 그 바닷가에 고양이 섬이라는 작은 섬이 있었다. 호랑이까지 살 만큼 숲이 우거진 곳이었다던 고양이 섬은 바다가 메워지면서 흔적도 없어졌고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그곳은 소나무 숲 대신 굴, 공장 굴뚝과 판잣집들만 빼곡히 들어찬 공장지대가 되었다. 그리고 고양이 섬 때문에 생긴 괭이부리말이라는 이름만 남게 되었다. 구 페이지 나오고요. 십사 페이지에는 괭이부리말은 어디선가 떠밀려 온 사람들의 마을이 되었다. 동준이가 잠이 들면 얼마 뒤 텔레비전에서는 애국가가 울려 퍼지고 곧 화면이 지지직거린다. 동준이가 잠들면 언제나 그런 것처럼 텔레비전만 눈을 부릅뜨고 외로운 동준이 곁에서 밤을 지켰다. 어, 동수가 형이 동수죠. 동수. 동수는 이제 집을 나갔고 그 동생 동준이만 혼자 있고 아버지는, 아버지 어머니는 다 나가셨죠. 어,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 동준이를 그 외롭, 그 밤의 외로움을 지키는 것은 애국가 텔레비전이죠. 저도 어렸을 때 이렇게 텔레비전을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어디 가시면 틀어놓고 자면 나중에 애국가가 이렇게 들리는 게 좀 들었는데, 어, 그 추억도 있고 해서 이 문구를 한번 정해봤습니다. 잘 살 수 있다는 그런 꿈들은 모두 색바랜 옛날 사진처럼 사진첩에 갇혀버렸다. 어, 예. 어, 이제 이 문구는 여기에 거의 주인공 역할을 하고 있는 영호라는 청년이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주변의 아이들을 걷어들이고 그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가족 공동체를 또 다른 가족 공동체를 만들어 가면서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사진첩처럼 색바래게 이렇게 묻어버렸다. 즉, 어, 이제 그런 희망은 없어졌다. 이렇게 절망적인 표현이죠. 숙자는 선생님께 사실은 부채춤을 출 때 입을 한복이 없다고 말하지 않았다. 운동회 때 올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말도 하지 않았다. 엄마가 집을 나가, 나갔기 때문에 아버지는 또 일하러 나가시고 그래서 어, 숙자 숙희는 쌍둥이인데, 예, 이제 선생님과 상담하면서, 어, 왜 연습 안 하냐? 사실 한복이 없다라는 거죠. 어, 한복을 빌리지도 않은 것은 볼 사람도 없기 때문에, 예, 그런 내면의 어린아이의 아픔이 좀 드러납니다. 숙자는 조금씩 포기하는 게 많아졌다. 어머니가 돌아오는 것도, 숙희가 도와주는 것도, 아버지가 술을 조금 마시는 것도 다 바라지 않게 되었다. 괭이부리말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 점점 주눅이 들어갔다. 예배 시간이 되면 다른 동네에서 온 사람들과 괭이부리말 사람들이 갈라 앉았다. 몇 년 전 교회는 교회 앞에 있던 판잣집들을 헐고 커다랗게 새 건물을 지었다. 밤이 되면 철탑 위의 십자가는 충혈된 눈동자처럼 붉은 빛을 띠고 밤새 괭이부리말을 내려다보았다. 교회, 아마 교회가 들어왔을 때는 거기 있는 빈민들을 돕기 위해서 들어왔는데 점점 외부 사람이 많아지면서 교회가, 어, 기득권이 된 거죠. 조금, 음, 아픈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명희는 동수의 이야기를 들으며 동수가 명희에게 마음을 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마음이 열리는 것 같다고 느꼈다. 이 부분이 저도 감동적이었는데, 명희는 학교 선생님입니다. 어, 근데 이 괭이부리말, 괭이부리말 출신이에요. 그래서 원래 여기를 떠나고 싶었는데 다시 이 학교로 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문제아의 자기 친구, 아까 영호라는 그 젊은 청년 그 친구가 동창인데, 그러면서 이 영호가 너 상담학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좀 상담 좀 해줘 그랬어요. 그랬더니 처음에 거부하다 나중에 이렇게 상담하게 되는데, 자기가 상담자인데 도리어 자기가 위로받고 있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도 고마워. 그리고 명희야, 꼭 고백하고 싶은 게 있는데 아이들한테 내가 필요한 게 아니라 나한테 아이들이 필요해. 이것도 이제 영호 청년이 자기 동창 명희라고 하는 선생님에게 말하는 건데, 아이들을 걷어들이면서 물론 수고롭고 자기 뭐 돈도 나가고 하지만 도리어 그게 자기가 위로가 되고 힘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아주 역설적이게도 우리가 무엇인가를 도와주면 어, 도움받는 사람에게도 에너지가 되지만 돕는 사람에게도 큰 에너지가 된다는 어, 아주 잔잔한 그리고 의미 있는 진리를 알게 해주죠. 동수는 햇살이 내려 꽂히는 곳으로 가서 섰다. 동수는 뺨 위로 눈이 부신 햇살이 쏟아져 내렸다. 이백칠십이 페이지. 그러니까 뭐 본드 불고 이렇게 뭘까, 뭐랄까요, 불량아로 지내던 동수가 변화되면서 학교도 나가고, 그리고 공장에 다니면서 이제 공장이 첫 출근하면서 공장 사람들 오기 전에 청소를 먼저 하는데, 청소하기 전에 햇살이 이렇게 내려 꽂히죠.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이제 이 소설의 희망, 음, 희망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끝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평 및 줄거리. 두 번째 읽은 괭이부리말 아이들, 작가의 삶과 그 주변의 어렵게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사실적으로 그려지면서 잔잔한 감동을 준다. 영호라는 한 청년의 헌신으로 이웃의 부모가 없거나 소외된 어린이, 청소년들을 거둬 사랑의 공동체를 형성한다. 학교에서 일명 왕따를 당하는 아이, 본드를 흡입하여 왜곡된 삶을 사는 아이, 부모님에 의해 버려짐과 가출로 인해 외로워하는 아이들과 함께 또 다른 가족 공동체를 만들어낸다. 훈훈한 이야기 속에 마치 회색의 도시에 외롭게 핀 꽃 한 송이 같은 감동을 준다. 빈민 지역에도 사람이 있으면, 그리고 그 사람 안에 있는 사랑이 있으면 살만한 세상이라는 것을 작가는 웅변한다. 오늘도 그 사랑은 사람을 통해 꽃을 피운다. 네. 네, 다 읽어보셨죠? 그래도 안 읽었으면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마지막 그 갈매기 꿈 완결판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완결된 완결판. 자, <clears throat> 리처드 바크의 작이고요. 어, 내용 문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페이지 나옵니다. 비행하는 이유가 먹이를 구하기 위해서라는 점을 잊지 말거라. 그러니까 이제 이, 어, 오늘 리빙스턴, 어, 주인공, 어, 조나단 리빙스턴이 에, 먹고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날기 위해서 자기가 존재하는 것처럼, 어, 갈매기들이 하지 않는 그런 이제 행동을 하니까 야단치는 거예요. 어, 먹고 살아야지 뭐 이 얘기죠. 속도는 힘이었고 속도는 한이었으며 속도는 순수한 아름다움이었다. 이제 예, 조나단이 느끼는 그 속도의 아름다움이죠. 이제 살아갈 이유가 얼마나 더 많은가. 단조롭게 낚싯배로 왔다 갔다 하는 것 이상의 사는 이유가 생겼지. 즉 사는 것은 먹고 살기 위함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천년간 우리는 물고기 머리나 쫓아다녔지만 이제는 살아야 할 이유가 생겼습니다. 배우고 발견하고 자유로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족과 부족장 앞에서 자기 선언한 것이죠. 이것으로 조나단은 추방됩니다. 왜냐하면 음, 평범하게 날지 않기 때문에, 먹고 사는 것으로 날지 않기 때문에.
각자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가장 하고 싶은 일에 노력해서 완벽함에 도달하는 것이었다. 시공을 초월해 어디에서나 살고 있음을 아는 게 비법이었다. 가장 높이 나는 갈매기가 가장 멀리 본다. 뭐 유명한 말이죠. 칠십오 페이지 나오고, 우리는 원하는 곳에 갈 수 있고 원하는 대로 자-, 될 자유가 있다. 구십이 페이지. 조나단은 아주 단순한 것들에 대해 말했다. 갈매기가 비행하는 것이 옳다는 것, 자유가 존재의 본성이라는 것, 그 자유를 막아서는 것은 무엇이든지 무시해야 한다는 것, 그게 의식이든 미신이든 어떤 행태의 제약이든. 서평 및 줄거리 좀 보겠습니다. 조금 특별한 갈매기, 조나단 리빙스턴 시걸. 그의 특별함은 갈매기의 정체성을 찾는 데 있었다. 그렇기에 날기 위해 도전과 기술, 훈련과 연습이 내면을 성장시킨다. 나는 것에 관심 많았고 끊임없이 비행하면서 실패를 거듭하면서 목표는 점점 커갔고 그 목표를 향해 도전도 계속되었다. 갈매기로서 최고의 경지에 이를 즈음 먹고 살기 위한 날기가 아닌 날기 그 자체를 이상하게 본 갈매기 공동체, 그 부족에서 추방당한다. 이후 다른 세상에 도착하고 그곳에서 스승 설리번과 족장 챙을 만나서 더 많은 것을 배운다. 그러니까 이 족장과 이 스승은 다른 세계의 존재, 이상세계라고 할 수 있고 천국이라도 할 수 있죠. 어, 자, 생각만으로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 있는 경지에 다다르자 조나단은 지상으로 다시 내려가기로 한다. 그렇게 지상에서 플래처를 비롯해 일곱 제자, 이 부분 보면 예수와 그의 제자 또는 일곱 집사를 연상시킵니다. 일곱 제자를 두었고 대부분 갈매기가 그를 따르며 더 높이 더 빠르게 날기 위한 연습을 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른 후 챙이 갑자기 사라진 것처럼 조나단도 사라진다. 조나단이 사라진 후로도 갈매기들은 비행 황금기는 계속되었다. 하지만 조나단은 신처럼 받들어지고 어느새 비행보다 조나단이 남긴 말이나 행동에만 관심을 가지게 되고 비행에는 신경 쓰지 않는다. 이 부분 또한 예수의 그의 제자들, 즉 후대들이 예수의 실천적 정신을 도외시하고 관념적 신으로 취급하는 것에 대한 비판처럼 들려집니다. 어, 뭐 Roman Church가 Roman Catholic이 뭐 그렇게 행동에 옮기지 않고 뭐 그런 모습들을 좀 비판한 것 같아요. 제자 플래처를 마지막으로 조나단과 제자들은 신화로 남아있고 신으로 숭고, 숭배한다. 생각하는 갈매기들, 아마 의식 있는 갈매기들. 그러니까 후대들이 쭉 후에 가서 이백 년 뒤인가 후대들이 가서 뭐 이상하잖아, 이거는. 이거는 뭐, 어, 신화 아니야, 이렇게 이제 의식이 있는 갈매기들이 비판하더라 이거예요.
어, 조나단 같은 말에 마음을 닫게 되고 믿지 않게 된다. 갈매기 앤서니 또한 조나단에 대한 의식과 의례를 거부하며 자신의 길을 간다. 그런 젊은 새들이 점점 많아졌다. 어느 날 앤서니는 삶의 무가치와 무의미를 깨달으면서 죽고자 한다. 그가 죽음의 강화를 하던 중 갑자기 다른 새가 나타나 갈매기라면 불가능한 환상선 선해를 빠르게 비행하는 놀라운 모습이 보게 된다. 그러니까 자기가 한 번도 보지 못하는 그런 비행을 하는 거죠. 뭐 이런 거 같아요. 어, 이 조나단 리빙스턴이 했던 그 노력, 그것이 이제 우상 숭배하면서 사라졌어요. 그 실력이 사라졌는데, 그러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어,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 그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이 많은데, 예, 말로만 하고 이기적인 욕심만 있으면 그것을 보면 신선해 보이는 거죠. 뭐 그렇게 비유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앤서니는 그 광경에 환희를 내지르며 그게 그에게 누구냐고 묻고 그는 존이라고 답한다. 존은 어, 리빙스턴의 애칭이었거든요. 이천십사 년에 추가된 사 장을 포함하여 완결판이 된 갈매기의 꿈은 자유와 한계, 꿈과 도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며 철학적 사유를 통해 자기 정체성과 본질을 찾는 책이기도 하고 종교적 우상에 대한 신랄한 비판도 가미되었다. 한계를 만들어 놓은 기성의 제도와 문화를 자유와 도전으로 그 가능성을 꿈꾼다. 저자 리처드 바크 자신도 천구백칠십 년도 초판이 나오기에 열여덟 곳의 출판사에 전전했다고 한다. 이제 아무도 안 받아줬던 거죠. 어, 그러나 이제 칠십 년에 예, 출판돼서 굉장한 세계적인 책이 되죠. 그가 도전 그리고 꿈의 표본이기도 하다. 어, 이 리차드 바크 저자 작가 자신이죠. 오늘도 꿈꾸는 갈매기들이, 실천하는 갈매기들이 높이 높이 날도록 하늘은 높고 아름답다. 예, 예, 어떤 한계나 어, 어, 어떤 제한을 이겨내는 도전과 어, 어떤 꿈이 실현되는 그런 많은 어, 조나단 리빙스턴 시걸 같은 그런 우리 다음 세대가 세워지길 어, 기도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고맙습니다.